다니엘1356 후엠아이 2023년 11월 18일. 올 겨울 첫눈이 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몹시 날씨가 추웠습니다. 그래서인지 저희 엄마 한나가 몹시 힘들어 하십니다. 너무 힘드시니 얼굴빛이 좋지 않으시고 즐거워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좋아하는 음식을 해드렸는데도 맛있게 드시기는 하나 얼굴빛은 펴지지가 않았습니다. 점심을 먹은 후 이야기를 나누면서 젊었을 때 너무 많이 고생을 해서 몸이 망가져서 이렇다고 하시면서 이럴 때는 그때 생각이 나서 마음이 많이 속상하고 울적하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도 몸이 아플 때마다 그 생각이 나신다고 합니다. 그래도 후회하거나 내가 가정을 지킨 것에 대해서 그때 그러지 말을 걸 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고생은 했으나 슬하의 자녀들이 다 제 몫을 하고 살고 있기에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한 번씩 슬프고 화가 나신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시편 말씀에 너희는 화가 난다고 죄를 짓지 말아라 라는 말씀이 제 안에 들어옵니다. 제가 화가 났을 때 밖으로 내보이지는 않으나 마음속으로 많은 죄를 짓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닌 것 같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저주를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주님, 제가 힘들고 어렵다고 화가 난다고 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악을 품지 않도록 하나님 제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옵소서. 아멘.